영국 일간지 더 타임즈는 콩글리시로 불리는 한국식 영어 표현을 다루면서 영어권엔 없는 표현의 사례로 with 코로나를 꼽았습니다. 지난해 6월 일부 민간 포럼에서 등장했고 정부 브리핑에서 처음 사용된 건 지난해 7월 이후로 최근 사용 빈도가 크게 높아졌죠. 올해 11월 들어 어지간히 몸달았던 일본이 반길 with 코로나로 전환되면서 전 세계 관광업계는 기대감이 싹트고 있습니다. 속속 백신 접종을 마치고 과감하게 마스크를 벗어던진 세계인들은 묶였던 행보가 풀리자마자 꿈틀대고 이에 여행업계들도 다양한 여행 상품을 출시하며 그동안의 손실을 채우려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미국이 백신 접종자에게는 무격리 입국을 조치하면서부터 항공업계도 덩달아 분주해졌죠. 기록상 현재 세계에서 가장 코로나를 잘 통제하고 있는 국가는 놀랍게도 일본입니다. 전 세계 감염학자들조차 일본의 코로나 감소를 미스테리하게 여기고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아무튼 통계상 일본이 확진자가 가장 적고 당장 일본 내에서도 이제 코로나는 조심만 하면 감염되지 않고 사망자도 나오지 않을 것이란 분위기입니다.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의 부진을 씻어내기 위해 본격적으로 관광업 재개와 더불어 각종 경제 정책을 실시하며 각오를 다지고 있는데요. 이런 현실에 최근 스시마 조선통신사 역사관 전시관 개관 소식을 산케이 신문, 아사히 신문 등이 보도하고 나섰습니다. 이곳은 1607년부터 1811년까지 12회에 걸쳐 조선과 일본 에도시대 막부를 왕래한 조선통신사를 소개하는 전시관으로 성신의 교류를 테마로 그린 그림 등을 실물 복제 총 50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통신사 연구에 정통했던 제1한국인 사학자 고 신기수가 소장했던 자료도 있다고 해 한국인에게도 솔깃한데요. 아울러 2017년 유네스코 세계기억유산에 등재된 조선통신사 자료를 디지털 아카이브로 모두 열람할 수 있는 검색기도 설치하며 흥미를 자아냅니다. 한국 관광객으로 경제가 유지되었던 대마도가 한국 관광객이 사라지자 코로나까지 겹쳐 완전히 죽은 섬이 되었다는 소문은 유명합니다. 당시 한국인은 받지 않겠다는 서슬퍼런 상인들의 목소리가 생생하고 가게 입구에 한국인 사절이란 삐뚤삐뚤한 종이 조각을 내걸었었죠. 그런데 현 대마도에 개관한 박물관은 노골적으로 한국인들을 낚기 위한 미끼인 듯 저희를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인구 3만의 이 작은 섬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약 53만 명으로 이 가운데 41만 명, 그러니까 무려 8할이 한국인이었습니다. 면세 물품을 구입하기 위해 대마도를 찾은 한국 관광객들이 소비한 금액은 약 79억 4천만 엔, 우리 돈으로 880억 원에 달했는데요.
오지 말라는 한국 관광객들이 진짜로 가지 않자 지역 경제가 추락한다며 눈물로 호소합니다. 쓰시마 시청 관계자는 제발 쓰시마에 와달라고 한국 관광객 유치 캠페인이라도 하고 싶다고 말하지만 정작 쓰시마 시장은 한국에 의존하지 않는 대마도를 공약으로 내걸고 당선된 인물입니다. 부산 대마도를 1시간 10분에 운항하며 호응을 얻었던 JR 큐슈 보요 고속 여객선 비틀은 총 4척으로 그중 2척은 운항을 멈췄습니다. 최근 건조된 퀸비틀은 자국에서 비정기적 운항을 하고 비틀 3호는 매각 예정으로 이제는 그들 바람처럼 쉽게 가지도 못합니다. 한마디로 돈은 좋고 한국인은 싫다는 일본이 요란스럽게 조선통신사 전시관 소식을 물어나르는 것은 결국 정부 보조금으로 연명하는 쓰시마 살리기로 세금 절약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죠. 한참 대마도가 초토화되고 있을 때 대마도 먹여 살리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아베의 일본 카지노 관광대국으로 만들기는 밑바닥부터 흔들렸습니다. 계획하던 카지노형 복합 리조트 유치 계획이 담당 국회의원의 뇌물 수뢰 혐의로 시작하기도 전에 엉망이 된 것이죠. IR은 카지노와 국제회의장, 전시시설, 호텔 등을 일체화한 복합시설로 2025년 전후로 일본의 대도시와 주요 관광지에 IR을 유치해 2030년 외국인 관광객 6천만 명 시대를 연다는 게 일본 정부의 야심이었습니다. 도쿄지검 특수부는 IR 유치와 관련해 중국 기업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가 보석으로 풀려난 아키모토 스카사 중의원을 재판의 증인에게 위증의 대가로 돈을 주려 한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새 내각 출범과 동시에 가장 먼저 한 일이 관광업을 살리기 위한 국민 실험으로 정부는 약 300조 원의 돈을 풀고 여행 캠페인인 오트트래블을 장려하는 등 일본 국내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기적적이고 믿겨지지 않는 통계를 들이대며 내심 코로나 통제 세계 최고의 기록을 내세워 해외 여행객의 방문이 시작되지 않을까 기대하며 바라는 모습입니다. 특히 지리적으로 가까운 한국과 중국이 대다수로 도쿄, 오사카 등 대도시 관광에 치중하는 중국 관광객보다 지방 곳곳을 후비고 다니는 한국 관광객을 내심 기다리는 것입니다. 한국은 코로나 시대에 물론 일본처럼 관광객은 유치 불가능했지만 코로나가 종식되면 말 그대로 가고 싶은 나라 1위로 부상했습니다. 한류의 여파로 한국의 길거리 음식 스케줄을 짜고 벼르는 해외인이 넘쳐나는 데다 위드 코로나가 본격 시작되는 11월은 단풍의 계절로 지역 축제 역시 한창의 시기로 이제는 더 이상 자국민만이 아닌 해외인을 겨냥한 축제 기획이 세워질 정도입니다. 대구시는 싱가포르 관광객 유치를 위해 넷플릭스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게임 드라마를 활용한 관광상품 프로젝트를 준비 중으로 이 상품은 외국 관광객이 대구 동구 소재 구암팜스테이 마을 등지에서 2박을 하면서 달고나 체험, 구슬치기, 줄다리기 등 드라마에 나오는 게임을 직접 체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과 킹덤 등에 소개된 제주 역시 이를 활용한 관광 마케팅 준비에 한창으로 with 코로나로 전환되면 더 많은 관광객이 찾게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2년 가까이 힘들게 버텨온 관광업계는 물 들어올 때 노저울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국 오고 싶게 만든 광고, 한국관광공사의 캠페인 광고는 주요했습니다. 국악, 춤 그리고 한국의 관광지가 어우러진 절묘한 범 내려온다는 9억 명이 시청하며 묘한 중독성의 오감이 즐겁다는 평을 들었는데요. 한국의 리듬을 느껴보세요는 올해 가장 주목도가 높은 광고 캠페인 중 하나로 꼽히죠. 움츠러든 시간이 길었던 만큼 기회가 되면 조금 욕심내서라도 멀리 원거리 이국으로 가기를 소망하는 것은 인지상정으로 관광업계뿐 아니라 타격이 컸던 항공여객 부문은 손실을 줄이기 위해 티켓 가격을 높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격을 내린다고 구매가 더 많아지지도 않으니 비싸게 파는 것인데요. 코로나19 상황이 개선되어도 지난해 역대 최악의 한 해를 보낸 어지간한 항공사들은 자취를 감춰 시장이 독과점화되어 오히려 과거보다 티켓 가격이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인 관광객을 유치할 생각을 하며 한국 내에서의 반일 감정이 많이 사그러들었고 질샌더나 JW 앤더슨 등 유니클로가 한정판 콜라보 상품을 선보일 때마다 오픈런 대란이 일어난 것을 예시로 들며 이제 빗장만 열면 한국인 관광객이 다시 찾아들 거라는 핑크빛 꿈에 젖어 있습니다. 그러나 유니클로가 일본 디자이너 아이자와 요스케와 협업한 MZ세대 사이에서 인기를 끄는 패딩이 출시 하루 만에 동이 나며 품절 대란을 일으켰지만 국내 1호점인 유니클로 롯데마트 잠실점마저 폐점 수준을 밟고 있으며 점포 폐점으로 고정비 부담을 없애 온라인 할인을 하는 모습은 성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간 매출이 흑자로 전환됐다면서도 구체적인 실적은 공개하지 않는 건 역시 100% 믿기도 어렵습니다. 현재 일본은 한류 열풍이 가장 거센 나라 중 하나로 현재 오리콘 차트는 한국 BTS가 장악한 지 오래죠. 일본은 한국 관광객으로 다시 성황하길 꿈꾸지만 한국 역시 원래부터 가깝고 저렴해서 여행을 많이 왔던 일본인 관광객이 오히려 한국으로 모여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한국에선 일본 여행에 대해서 여전히 싸늘하며 일본이 코로나 청정국이라고 아무리 자화자찬해도 오히려 더욱 믿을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현재 전세계 백신 접종자들의 돌파 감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도 일본만 확진자가 줄었다는 것은 필시 장난을 쳤다는 것이죠. 더욱이 후쿠시마 오염수를 마치 숭늉 취급하며 샜네, 흘렸네 태풍만 지나가면 여지없이 소리가 흘러나오는 것도 모자라 대놓고 바다에 방출을 하려고 하는가 하면 후쿠시마에서 여전히 농사를 짓는 것을 보자면 현지 음식에 대한 우려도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 본토는 물론이고 심지어 멀리 떨어진 오키나와에서도 편의점, 여관, 호텔 등의 모든 식자재는 후쿠시마산이라는 현지 업계인의 폭로가 이미 있었죠. 한국인들에게 여전히 일본은 코로나 위험국가로 신뢰를 잃어 무슨 소리를 해도 먹히지 않는 데다 설마 했던 일도 여지없이 자행하는 나라인 것이죠.
반면 글로벌 여행사 부킹닷컴에 따르면 일본에서는 가장 가고 싶은 여행지 1위로 서울이 꼽혔는데요. 일본은 현재 모텔에서 한국식 음료를 즐기며 노는 상품이 개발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의 MZ세대들은 한국에 대한 거부감이 거의 없고 정치적인 면에서도 기성세대보다 자유롭다고 하는데요. 여행이 재개되면 젊은 층들을 위주로 한국에 많이 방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컨텐츠 시장을 장악했다 해도 과언 아닌 한국, 그리고 그 컨텐츠의 최중심 사원이었던 눈 높은 대다수의 한국인들에겐 싫어 죽겠지만 돈 보고 앞에서만 웃는 일본이 목숨 걸고 갈 정도로 매력적이진 않습니다. 아무리 즐겁고 긍정적인 망상이라도 지나치면 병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